네, 오늘 어, 우리 이천이십사 년 추수감사 주일 예배에 함께 나누는 말씀은 어, 내가 감사할 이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로마서 오 장 팔 절부터 어, 십일 절까지 말씀을 어, 받-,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아, 우리가 아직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어, 나오신 분들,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있는 유명한 말씀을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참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는 하지만 또 그대로 살기는 쉽지만은 않은 말씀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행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음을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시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단순히 범사에 감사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것도 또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역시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항상 이렇게 말씀대로 항상 기뻐해야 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도 잘 알지 못하며 또 범사에 감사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모르니까 뭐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그 뜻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항상 기뻐할 수 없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도 없으며 범사에 감사할 수도 없는 이유입니다. 자, 왜 그러, 왜냐하면 내가 그래야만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뻐할 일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항상 기뻐하며 어떻게 쉬지 말고 내가 기도할 수가 있으며 내가 뭐 범사에 갈, 감사할 이유가 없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냐라고 되물을 수 있습니다. 자, 그 질문에 오늘의 본문 말씀은 다음과 같은 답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가 범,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할 이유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자꾸 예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다른 세상에서, 환경 가운데서 그렇게 해야 할 이유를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도 없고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할 수도 없고 범사에 감사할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통하여 우리 모두의 기쁨이, 또 우리 모두의 기도가, 우리 모두의 감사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가 충분히 기뻐해야 할 이유와 또 기도해야 할 이유와 범사에 감사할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무엇인지를 팔 절을 통해 보면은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확증해 주셨습니다. 자, 바로 죄인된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즉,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서 사랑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자격이 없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오늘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자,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변할 수 있지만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당신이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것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혹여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물으신다면 성경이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고 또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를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자, 이 말씀과 더불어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라고 확인시켜 주셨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 죽으셨기에 나는 감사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자, 나는 오늘 과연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왜 예수님의 죽음이 나에게 감사할 이유가 되는지를 이제 본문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 제 구 절 말씀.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자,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른 말로 예수의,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죄인된 자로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죄인으로서는 결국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죠. 자, 우리가 죽는다고 해서 우리의 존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조-, 물론 우리의 육체는 썩어서 없어지겠지만 우리의 영은 영원히 존재하게 됩니다. 자, 우리의 육체의 죽음 뒤에 우리의 영이 갈 곳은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 혹은 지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은 죄인, 즉 용서받은 죄인은 천국에 들어가게 되겠지만 용서받지 못한 죄인은 지옥에 가게 됩니다. 우리의 영의 최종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결정이 됩니다. 자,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가 달려 있다는 말입니다. 자, 우리는 다 본래 죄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갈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천국 갈 자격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음을 에베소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자, 본질상 진노의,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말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다는 말입니다. 왜요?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받아 용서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습니다. 즉, 천국 갈 자격을 얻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누구를 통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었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이 은혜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은 아닙니다. 자, 누가 의롭다 하심을 얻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의롭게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로마서 오 장 일 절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이유는 그 누구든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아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어마어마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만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도 화목하게 되었기, 화목하게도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일 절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 본문 십 절 말씀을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자, 죄인으로 태어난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질래야 도무지 가까워질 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어떻게 죄인이, 죄인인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그 공의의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전에도 이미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끊임없이 계속해서 죄를 지어왔고 또 계속해서 죄의 유혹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죄인된 본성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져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누구랑 가까워졌어요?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자, 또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아멘. 이천 년 전 우리를 위해 흘려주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씻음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과 가까워져 이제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즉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로 나올 수 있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열어주셨다는 말입니다.
내가 잘나서 나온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진 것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피 흘려 돌아가셨음을 믿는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씻음을 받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의 모든 피를 쏟으시고 돌아가셨음을 믿으신다면 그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아무런 죄도 없으시고 죽으실 아무런 이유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통 가운데 피 흘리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되었고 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어찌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는 말입니다. 그냥 날마다 숨 쉴 때마다 감사해도 부족한데 어떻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 난 감사할 일이 삶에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 난 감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도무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감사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감사할 이유를 자꾸 예수님 아닌 다른 데 가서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내 계좌에 가서 찾으려고 그러고, 내 삶의 터전에서 찾으려고 그러고, 뭐 어떤 직장에서 뭐 어디에서 찾으려고 그러니까 못 찾는 것입니다. 뭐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감사하고, 내 병을 좀 치유해 주셔야 감사하고, 내 문제를 치유해 주셔야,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감사하는 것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정도 일 일어나면 감사하단 말 다 합니다. 그런데요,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아도, 내 병을 치유해 주시지 않아도, 그리고 나의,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을 얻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기에 우리의 삶에는 충분히, 매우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십일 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 내가 내 삶을 전적으로 책임져야만 했다는 말입니다. 날마다 내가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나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한 사람의 삶에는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가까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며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이 믿어진다면 그분께 나의 미래를 다 맡기고 오늘을 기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일 일이 주님이 다 앞친이 앞서가시면서 나의 삶을 붙들고 계시는데 왜 내일 일을 내가 걱정합니까? 그러니까 오늘 내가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내 아버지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내가 홀로 고민하며 두려워하며 슬퍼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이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나의 염려를 맡길 수 있는 분이 계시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기쁜 일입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맡길 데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든 혼자 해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가 맡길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를 쉬지 않고 돌보고 계시는 분이 있다는 사실은 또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기쁜 일입니까? 그러니 언제 어디서나 우리는 혼자 고민하며 괴로워하며 슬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은 오늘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 말씀을 보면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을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확증하여 주신 그 사랑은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끊을 수도 막을 수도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하시면 떠나지 않으시는 것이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 버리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자, 우리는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 살며 그분께 구하는 삶을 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자, 누가 하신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은 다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오늘 내가 감사할 이유가 없고 기뻐할 이유가 없다고 하기에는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변명할 수 없습니다. 아, 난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예배 자리에 나온 자라면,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기도, 기뻐할 이유가 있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확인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 용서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보다 더 큰 감사의 이유가 있을 수가 없고, 이보다 더 큰 기쁨의 이유가 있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감사와 기쁨은 날로 날로 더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감사와 기쁨의 이유를 제발 다른 곳에서 찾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다른 곳에 없습니다. 찾는다 할지라도 잠깐 잠깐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그러므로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와 기쁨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어마어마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제 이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삶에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팀 나오셔서 오늘 함께 우리 받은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아, 우리가 이 찬양의 고백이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기뻐할 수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어둠 속 헤매던 나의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그 길을 비춰주시고 나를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아, 난 정말 이제는 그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우리 함께 찬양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